사랑하는 크로스로드 회원 여러분, 어느덧 이천이십이 년 어, 호랑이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올 한 해 호랑이의 기운을 받고 힘차게 포효하셨는지요? 아쉬움이 많은 가운데 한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세상에 경기가 몹시 어렵고 추운 겨울이 닥쳐오고 있지만 주님 곁에 계셔서 주님의 모닥불을 쬐시며 주님의 품 안에서 따뜻하게 지내는 겨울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십이월은 정리의 달입니다. 각자가 정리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른들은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말씀들 하셨지요? 여러분들 관계가 파괴된 사람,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따뜻한 사랑으로 손잡으셔서 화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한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따뜻한 사랑을 담아 카드를 보내고 작은 선물로 여러분의 사랑의 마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화해가 필요한 사람, 한 해를 넘기지 마시고 사랑의 손을 먼저 내미시기 바랍니다. 먼저 손을 내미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입니다. 사랑의 세상으로 만들어 갈 수 있는 넓은 사랑의 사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크로스로드는 이제 아홉 명의 고아원을 나오는 새로운 신입 회원들을 받아서 새해에는 삼십삼 명의 고아 청소년들을 돌보게 되었습니다. 벌써 그들을 만나서 상담하고 잘 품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통일운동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통일의 기운은 점점 어두운 터널로 들어가는 것 같지만 이러할 때일수록 광명한 새벽을 바라보며 더욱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일월에는 예루살렘 음, 주빌리가 준비됩니다. 이월 첫 주에 예루살렘에서 통일을 위해 기도하는 한국 사람들이 모여 예루살렘 주빌리를 발족하게 되고 십이월 이십육일에는 저 남녘의 함양 땅에서 주빌리 함양 지회가 이제 발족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목사님들을 위해서 개척학교, 그리고 이분들에게 광야의 영성을 주입해서 이 어려운 시대를 돌파할 수 있는 세례 요한의 영성, 예수님을 닮아가는 목자들을 만들기 위해서 분투하고 있습니다. 크로스로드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심령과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넘치기를 기원합니다.